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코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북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저자는 디제이 셀린저이고요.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는 어, 세계 문학입니다. 이 소설의 줄거리는요, 어, 주인공 콜번이 다니던 펜시 고등학교를 퇴학당하는 시점부터 며칠간의 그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시즌 전후로 해서 콜번이 겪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자신의 독백을 통해서 펼쳐내고 있습니다. 어, 고전은 한 번씩 읽을 때마다 읽을수록 또 그 의미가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그 자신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좀 더 심화되는 것 같아요. 그런 장점이 또 있잖아요. 자, 이제 펜시의 토요일, 눈이 펑펑 내리고 데이트나 약속도 없는 콜번, 친구들 몇몇과 함께 시내까지 버스를 타고 나가 햄버거를 먹고 영화를 보자고 하여 외출을 합니다. 콜번은 열세 살 때 차고의 유리를 다 깨부수는 바람에 정신적 상담을 받고 주먹에 이 핸디캡을 갖고 있거든요. 또 비가 오기만 하면 손이 욱신거리고 주먹질을 할 수 없답니다. 다섯 살에서 열일곱 살이 되는 시점이고 키가 육 피트 이 인치라고 하는데 꽤 큽니다. 그리고 콜번은 담배 꼴초죠. 예전에는 지독하게 담배를 피웠는데 지금은 이제 반강제로 금연 중인데 한 해 동안 키도 엄청 크고 그리고 한동안 폐병 치료도 받았었습니다. 폐 결핵 치료 있죠. 지금은 건강이 그래도 많이 좋아진 상태로 있는데요. 자, 이제 현재, 어, 퇴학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책 곳곳에는 우울한 모습이 가득하고요. 표현이 되게, 어, 독특해요. 끔찍하다, 지독한, 뭐 얼어 죽을 뭐 그런 표현이 엄청 많거든요. 읽으면서, 어, 고등학생의 표현일까 싶을 정도로, 어, 합니다. 그 동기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로버트 에클리, 음, 그리고 스트라드레이터입니다. 둘 다 기숙사 메이트이기도 하는데요. 로버트 에클리는 괴팍하고 이빨은 한 번도 양치질을 안 하고 여드름 투성이이며 인간성이 지저분하다고 나와 있어요. 축농증도 있고 고약한 입냄새에 더럽게 때가 낀 손톱 <laughs> 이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스트라드라이트는 음, 여자가 항상 끊이지 않고 체격이 아주 좋다고 나와 있어요. 콜번은 그를 보고 쇳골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책 곳곳에 성적인 묘사도 꽤 많아요. 예를 들면은 대화할 때 남자들끼리의 그 흔한 대화 있잖아요. 특정 기숙사도 그렇고 이런 상황이 좀 악화된 탓도 있고 외국 기숙사 그리고 외국 소설이라는 특징 때문에 그럴까요? 예, 콜번은 좀 되게 신경질적이에요. 예를 들어 수도꼭지를 틀었다가 잠그는 행동을 계속 반복을 하죠.
자, 이렇게 외출 다녀온 후에 기숙사에 다시 돌아와서 스트라드레이터와 말다툼, 말다툼 끝에 주먹질을 하는데 일방적으로 콜번이 죽도록 맞기도 합니다. 정말 많은 피를 흘렸다고 어, 글에 나와 있어요. 그날 밤 콜번은 정말 몸도 마음도 지치고 외로워요. 싸움의 발단은 스트라드레이터가 데이트하던 여자가 콜번과 어릴 적 잘 알던 친구인데 그래서 더욱 신경 쓰이던 차에 말다툼이 생긴 거죠. 그날 밤 콜번은 펜시 고등학교를 떠나기로 결심하고 짐을 챙깁니다. 어차피 퇴학 당하는 위기인데 그 당시 핸드폰이 없던 시절이라 편지로 왕래하던 그 시절 특성상 부모님께는 편지로 퇴학 사실을 전하기로 했고요. 편지가 도착하려면 며칠씩 걸리는 걸 감안했을 때 음, 그동안에는 뉴욕 호텔 그런 등지에서 지낼 생각이었던 거죠. 이쯤에서 보면 콜번은 그렇게 가난하지는 않고 여느 부잣집 아들처럼 음, 나와 있습니다. 자, 기차를 탄 콜번은 어, 그 열차에 앉은 사십 대 여성과 우연히 대화를 하게 되고요. 펜시 고등학교의 동창 어네스트의 어머님을 알게 되죠. 그리고 그녀에게 담배를 권유하고 맞담배를 핍니다. 음, 어네스트 어머니가 콜번에게 왜 이리 빨리 집으로 가냐고 물어보니까 콜번은 이때 능숙하고 재치있게 거짓말로 돌려댔죠. 음, 수술을 하게 될 어, 지경이라고 말이죠. 이날은 토요일이었고요. 어, 기차에서 펜역에 내린 뒤에 콜번은 에드몬트로 갑니다. 그곳은 어, 콜번 표현대로라면 온갖 멍청이들과 변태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잠이 오지도 피곤함도 없었던 콜번은 에드먼트, 에드먼트 호텔에서 짐을 풀고 음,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까 고민하다가 여동생 피비를 떠올립니다. 여동생 피비는 아주 예쁘고 깜찍하고 똑똑해요. 형도 지금 어, 작가이면서도 헐리우드에 가 있다고 하는데요. 맨 마지막에 이 책 마지막에 비, 드디어 피비와 만나는 장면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아무튼 콜번은 음, 클럽에서 춤을 추고 그리고 나이트 클럽도 가서 어, 여러 여자 아가씨들과도 만나고 그리고 수녀들과도 만나서 대화를 나눠요. 그리고 택시를 몇 번 타는데요. 이 택시 탈 때마다 콜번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센트럴파크에 있는 연못의 오리가 겨울이 되면 어디로 가는지 아시나요? 하고 물어보는데 그는 정중하게 물어보는데 언제나 돌아오는 거는 미치광이 취급이죠. 제가 이 책을 읽으니까 콜번의 여성에 대한 생각을 좀 알 수 있더라고요. 못생긴 여자는 불행하다 한 여자라고 콜번은 한마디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클럽에서 만난 콜번 형의 전 여자친구 릴리도 만나고요. 에드문트 호텔로 돌아온 콜번, 드디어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매춘부 소개를 받고요. 정말 황당한 일을 겪죠. 음,
잠깐 매춘부가 있으면 오 달러, 하룻밤은 십오 달러 해가지고 순식간에
매춘부 호텔방에서 마주한 콜번이지만 무언가 어리숙한 그녀와 이제 어, 중요한 잠자리를 보내기보다는 수다를 떨고 싶었던 콜번이기에 대화를 유도를 하죠. 그리고 참고로 이 여자의 이름은 써니라고 합니다. 어, 대화만으로 끝났죠. 그리고 그 시간에 오 달러를 벌게 된 아가씨 써니는 곧 마음이 바뀌어서 곧 장정 한 명을 데리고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콜번에게 십 달러를 받아야 되는데 오 달러만 줬다고 협박을 하면서 콜번은 폭행을 당하게 되고 몇 시간 뒤에 우울하고 자살하고 싶은 그 참담한 심정에 음, 셀리에게 전화를 걸죠. 셀리는 참고로 콜번이 음, 좋아하는 여자친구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콜번의 아버지와 어머니도 배경이 나오는데요. 아버지는 어느 회사의 고문 변호사이고 부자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평범한 가정주부인데 전체적으로 음, 분위기는 우울함을 묘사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이 책에서 정말 특색이던 부분은, 제가 느꼈던 부분은 콜번이 그 자신의 장례식을 스스로 묘사하는 부분이었어요. 정말 리얼합니다. <laughs> 그러면서도 콜번은 폐렴에 걸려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어요. 살고자 하는 욕구와 죽고자 하는 욕구가 교차하는 그 순간이 아주 미묘했습니다. 그리고 술은 곤드레만드레 취한 상태로 얼어 죽을 듯이 추웠던 그 밤, 사방에 사람이라고는 그림자도 보이지 않는 그 시간 얼마나 외롭고 참담했을지 정말 어, 상상이 됩니다. 자, 책을 읽으면서 콜번의 이 퇴학 전후 상황과 열일곱 살이라는 적, 적은 나이인데, 음, 마, 또 나름 또 음, 시대상으로는 적지 않은 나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 연민을 보내게 되더라고요. 앞뒤 재지 않고 사고치는 그 콜번의 성격의 결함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의 마음이 좀 어느 정도 감정이입이 되면서 콜번 스스로 그 사면초가일 때의 행동에 대한 면죄부를 왠지 주고 싶더라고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상황, 그 미국 상황도 참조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콜번과 그 아침 식사라는 수녀들과의 그 만남의 장면도 어, 재밌게 봤습니다. 음, 그리고 예쁜 여자 셀리와 여자친구 셀리와도 음, 만나는데 셀리가 울면서 헤어지는 장면이 있었어요. 학교를 떠나서 자신과 도망쳐서 어디 숲속에 은둔해서 아이 낳고 살자는 그 콜번의 황당한 제안에 셀리가 울어버린 거죠. 셀리는 그럴 마음이 전혀 없었던 겁니다. 자, 이제 퇴학 당한 후에 자신이 학교를 나와서 콜번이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그 겪어가는 그 모습인데, 이 그 콜번이 만나는 사람들은 사회에 나름 적응을, 자신을 적응시키면서 살아가는 정상적인 부류들이면서 반대로 콜번의 사차원적 생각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만의 세계에 콜번은 방황하고 우울하고 참담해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교차하는 모습에 음, 많은 생각을 이끌게 됩니다. 시대는 천구백오십 년대이지만 지금 이천이십 년 이십일 세기에 어, 그 세계 이 세 사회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음, 퇴학당한 그 우울한 모습의 콜번, 과 그 실제 저자의 삶과도 어느 정도 일치가 있더라고요. 실제 이 저자 디제이 샐린저도 은둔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거든요. 자신의 반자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콜번의 모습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